진나영과 한현성에게 임신 사실을 얘기했던 의사가 다시 등장하게 된다면 그 상황은 바로 나영의 거짓 임신 상황과 연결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병원장 한진태까지 속일 정도로 정신이 나간 의사라면 과연 어떤 보상을 받았길래 그런 거짓말을 할 수 있었을까 싶은데, 때문에 진나영에게 거짓말을 해주는 대가로 어마어마한 돈을 받기로 약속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현성과의 빠른 결혼을 위해 임신 상황을 급히 만들긴 했지만 의사에게 줄 큰 돈은 급히 만들지 못할 진나영일 거기 때문에 결국 화가 난 의사의 폭로로 계획을 망칠 진나영이 될 것 같기도 한데요. 수지도 같은 병원에서 일하고 있는 의사기 때문에 사실이 밝혀진다면 바로 알게 될 인물이 될 것 같은데 과연 이 말도 안 되는 진실을 듣게 된 수지가 어떤 반응을 보이게 될지, 정말 기가 차는 그 상황이 어떤 장면으로 연출될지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욱 좋은 리뷰로 보답하겠습니다. 이어서 또 인상 깊었던 부분들에 대해 살펴보면 다른 남자에게도 병간호를 해주냐 묻는 도영에게 도영 말고는 주변에 다른 남자가 없다며 수줍어하는 둘이의 모습을 볼 수 있었죠. 다른 인물들과 달리 정말 풋풋한 전개를 보여주고 있는 두 사람이라 해당 드라마를 시청하면서 가장 미소 짓게 되는 전개가 아닐까 싶은데요. 사실 매우 적은 분량을 소화하고 있는 두 사람이라 굳이 두 사람 사이에 실연의 상황이 생기진 않을 것 같고 때문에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고 사귀게 되며 이후 가수와 매니저로 행복한 나날들만 보내게 되는 아주 행복 가득한 두 사람의 전개로 이어지지 않을까? 아주 기대가 되는 두 사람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현성과 나영의 문제 때문에 갈등을 겪고 있는 한진태와 김마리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언젠가부터 싸우기 시작하면서 다정한 모습은 하나도 볼 수 없었던 두 사람이죠. 이번 진나영 임신 전개가 어떻게 끝나느냐에 따라 두 사람의 관계도 결정이 될 것 같아 보이는데요. 지금 당장의 상황으로는 임신한 나영을 그래도 받아들이려는 김마리와 절대 그것만큼은 피하고 싶어하는 한진태로 보이기 때문에 당분간은 두 사람의 갈등의 골이 더욱 깊어지지 않을까 싶어 보입니다. 하지만 현성과 나영의 상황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서로에게 의지하게 되는 전개가 이어질 것 같기도 한데요. 때문에 다시금 아내를 진심으로 사랑하게 된 한진태와 그런 남편에게 진심으로 사랑받는다는 느낌을 느끼게 될 김마리의 흥미로운 전개가 이어질 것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된다면 진나영과의 상황으로 인해 몸과 마음이 좋지 않을 한현성도 조금씩 회복하게 되지 않을까 싶고 결국 나영과의 말도 안 되는 이 사건을 통해 오히려 더욱 돈독해지는 현성의 가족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그리고 진나영의 집을 찾아온 선영의 장면도 볼 수 있었는데요. 정말 살이 떨리는 분위기였죠. 수지를 또 괴롭히면 진짜 가만히 있지 않겠다 소리치는 선영의 모습에 당황한 장윤자, 그리고 나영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해당 상황을 통해 그래 맞아, 언니를 더 이상 괴롭히지 않겠어 라고 생각할 진나영이 되진 않을 거기 때문에 오히려 더욱 열받는 순간들을 많이 만들어낼 진나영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선영의 분노가 엄청나게 차오를 것 같은데요. 그때부터는 진나영을 무너뜨리기 위해 공격하는 최선영과 그런 선영의 공격을 방어해내는 진나영이 아주 흥미로운 상황들이 이어지게 되겠죠. 결국엔 당연히 진나영이 패배할 거기 때문에 걱정도 없고 두 사람이 맞붙는 해당 상황의 과정들이 너무 재밌을 거라 예상되기 때문에 아주 기대가 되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그 과정을 그냥 보고만 있을 수 없을 진수지라 수지까지 선영을 돕게 되며 진나영을 나락으로 떨어뜨리지 않을까 싶네요. 하지만 그런 과정에서 선영이 친모라는 사실을 알게 될 수지가 된다면 정말 골치 아픈 상황이 펼쳐질 것 같기도 하죠. 진나영이 완벽한 패배를 앞두고 있을 때 벌어질 사건 같아 보이는데요. 때문에 또 한 번 고비를 넘기게 될 진나영이 될 테고 반대로 완벽히 이길 수 있었던 상황에서 너무나 큰 시련의 상황을 맞이하게 될 최선영과 진수지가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또 그런 수지와 선영을 보며 가슴 아파할 인물이 있죠. 바로 그들과 연결되어 있는 인물 채우리인데요. 선영의 아들로서 그리고 수지의 남자친구로서 가장 피하고 싶었던 상황이기도 하기 때문에 두 사람 사이에서 어떤 역할을 해줘야 할지 너무 큰 고민에 휩싸일 우리가 될 것 같죠. 보는 시청자들도 스트레스를 받을 만큼 큰 스트레스를 받을 우리가 될 것 같은데 해당 상황을 어떻게 극복해 나갈 이들이 될지 아주 기대가 됩니다. 시청자로서의 바람이라면 수지만 해당 상황을 잘 받아들여준다면 선영도 우리도 한결 상황을 쉽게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수지가 그 충격적인 사실을 잘 받아내주길, 또 금방 회복해주길 바라는 마음인데요. 그렇게 되기 위해서 선영과 우리가 부단히 힘을 써주길 바라봅니다. 그리고 결국 유산이 되진 않았지만 한바탕 유산 소동이 일어날 뻔한 장면도 볼 수 있었는데요. 나영과 통화를 하다 유산 은 아니었다고 라고 말하며 안심하는 장윤자의 장면을 볼 수 있었죠. 하지만 이런 장면들이 등장하는 걸 보니 왠지 이후 제대로 된 유산 상황을 맞닥뜨리지 않을까 싶어 보이기도 한데요. 당장 나영에게서 아이가 사라진다면 이제는 자신의 계획을 위해 내세울 게 하나도 없어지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만약 그런 안타까운 상황이 생기나도 해도 사실을 밝힐 수 없는 또 거짓말의 하루하루가 시작되는 나영이 되겠죠. 벌써 상상만 해도 너무 머리가 아프고 복잡한 전개가 예상되는데요. 다른 상황도 아니고 아이가 사라지는 상황은 너무 마음 아픈 전개기도 해서 사실 이어지지 않았음 하는 상황이기도 한데 드라마의 흥미를 위해 등장할 전개가 되지 않을지 걱정이 되긴 합니다.
그리고 도영과 둘이가 통화하는 모습을 보며 도영이 연애를 하는 게 아닌가 생각하는 가족들의 모습도 볼 수 있었는데요. 때문에 곧 도영과 둘이가 사귀게 되고 그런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해 알게 될 가족들이 될 것 같죠. 도영이 연애를 하게 된다면 도영의 가족들은 그 사실에 기뻐하며 두 사람을 응원하게 될 것 같은데 문제는 마당집 가족들이 그 사실을 알게 된다면 아주 큰일이 날 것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진장수는 둘이의 존재에 대해 알기 힘든 상황에 있지만 최선영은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장윤자의 아들과 연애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아주 뒤집어질 선영이 될 것 같은데요. 다시는 진수의 집을 찾아가지 않을 것 같았던 선영이지만 다시 그 집을 찾아가게 되는 이유가 될 것 같고 그렇게 시련을 맞이하는 도영과 둘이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행복한 모습만 보고 싶은 두 사람의 연애라. 이와 같은 복잡한 상황에 엮이지 않기를 바라봅니다. 그저 아무 걱정 없이 가족들의 응원도 받고 행복하게 연애하다 결혼을 하게 되는 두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은 어떤 내용들을 기대하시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